오늘은 맹그로브 숲 쪽배 투어를 위해 톤레삽 호수 쪽으로 이동해요. 톤레삽 호수는 동남아 최대 규모의 호수이며 건기 때는 제주도만한 크기였다가 우기 때는 제주도의 여섯 배 크기만큼 커진다고 해요. 톤레삽 호수에는 일몰 투어로 많이 방문하는 총크니에와 맹그로브 쪽배 체험이 가능한 캄퐁플럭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 캄퐁플럭으로 갑니다. 시엠립에서 캄퐁플럭까지는 약 한 시간 거리입니다. 길 양옆으로 끝없이 펼쳐진 논과 지평선이 무척 인상 깊었어요. 캄퐁플럭에 도착했어요. 여기에서 배를 타고 마을을 거쳐 톤레삽 호수 쪽으로 갈 거예요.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다리 먼저 가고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머리 조심하세요.
누런 물을 시원스레 가르며 배가 출발합니다. 톤레삽 호수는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호수인데 여기에서 제일 많이 잡히는 물고기 이름이 리엘이라고 합니다. 캄보디아 화폐 단위도 리엘입니다.
엄청 많아요.
수상 가옥들은 우기 때를 대비해서 높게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씻고 빨래도 하고 낚시도 한다고 하는데 대소변 역시 여기로 바로 떨어지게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다는 게 새삼 충격적이었어요. 하류 쪽으로 내려오자 맹그로브 숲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물속에 뿌리를 내린 채로 자라다니 진짜 신기합니다. 이제 톤레삽 호수에 도착했어요. 호수가 너무 넓어서 마치 바다 같아요. 지금 톤레삽 호수에 도착했는데 정말 바다 같아요. 그리고 배도 많이 흔들려요.
오, 꽤 흔들려.
파도 오늘 바다 좀 치니까 바람 시원해서 어도 파도 친- 친다. 오, 너무 무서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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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류 끄트머리에 있는 맹그로브 쪽배 투어 선착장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쪽배를 타고 맹그로브 숲 사이사이를 누빌 거예요. 이제 쪽배에 탔어요. 주황색 모자를 쓴 아주머니께서 능숙하게 노를 저어 나무 사이사이로 지나갑니다. 지금 맹그로브 숲 쪽배 체험을 하고 있어요. 나무 사이로 지나가는 게 정말 재미있어요. 책에서만 본 맹그로브 숲에 직접 와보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맹그로브란 열대와 아열대의 해변이나 습지에서 자라는 수종으로 이들이 숲을 형성한 지역을 가리켜 맹그로브 숲이라고 부릅니다. 뿌리는 산소가 거의 없는 물에 잠긴 땅에 자리를 잡으며 잎과 줄기는 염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 일반 식물들은 잘 자라지 못하는 해안에서도 울창한 숲을 이룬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맹그로브 숲은 다양한 물고기들에게 보금자리를 제공하며 물에 유기물을 공급하고 오염물질을 걸러주는 등 생태적으로 무척 중요한 기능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태풍, 쓰나미 등 자연재해 피해를 완화하는 천연 방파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자연지형입니다. 그리고 맹그로브 숲은 탄소 배출 감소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해 지구의 허파라고 부릅니다. 맹그로브 숲의 탄소 흡수력은 열대우림보다도 두 배가량 높은 수준이라고 하며 유네스코에서는 매년 칠월 이십육일을 국제 맹그로브 생태계 보존의 날로 지정해 맹그로브 숲의 가치와 숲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맹그로브 쪽배 투어는 물속에서도 자라는 신기한 나무 구경뿐만 아니라 탄소 중립 및 생태계 보존의 가치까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무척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기 악어가 있어요.
오, 살아있는 악어래요. 와, 무섭다.
먹기가 물고기 사줘요.
어.
우기 때 오면 수위가 오에서 육 미터 이상 상승되어 있는 캄퐁플럭을 볼 수 있다던데 우기 때 다시 한 번 더 와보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